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부동산 컨텐츠 대왕부동산TV의 최동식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지난 6월 16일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새 정부 경제정책 방향에서 부동산 관련 주요 내용입니다. 이 부동산 시장 정상화를 위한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새 정부 부동산 정책 방향 이 핵심 내용은 두 가지인데요. 먼저 충분한 주택 공급 및 시장 기능 회복을 통한 부동산 시장 정상화, 그리고 부동산 관계 장관 회의를 통한 부동산 시장 정상화 프로세스 가속화입니다. 결론적으로 부동산 시장 정상화를 통한 주거 안정을 이 새 정부 부동산 정책 방향으로 설정한 것입니다. 이 한마디로 비정상적인 부동산 시장을 정상적인 시장으로 돌려놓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SBS 8시 뉴스에 출연해 인터뷰한 내용인데요. 종부세는 우리나라만 있는 제도인데 너무 과하게 올린 부분을 정상화한다는 취지다. 그리고 이 임대차 3법과 같은 인위적인 규제, 이 시장의 질서와 좀 위배되는 정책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다 라고 하면서 이 조만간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 과거 문재인 정부의 정책 기조와는 완전히 다른 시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동산 정책 방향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분야인데요. 주택 공급을 저해하는 규제에 대한 조속한 해소 및 공급 로드맵을 수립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주요 내용은 이 주택 도심공급 촉진을 위한 분양가 상한제 제도 개편 방안을 조속히 확정하여 발표하고 250만 호 이상 주택 공급 로드맵을 3, 4분기 중에 마련하겠다고 합니다. 당장 다음 주 화요일이죠. 6월 21일 날 이 분양가 상한제 개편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 주택 공급에 관한 정책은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이 세제 분야 정책 방향입니다. 먼저 취득과 양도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세제는 그동안은 이 시장 관리 목적으로 운영된 세제를 앞으로는 조세 원리에 맞게 정상화하겠다고 합니다. 이미 발표한 내용인데요. 이 조정 대상 지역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한시 배제를 1년 동안 하겠다고 발표했었죠. 지난 5월 10일부터 내년 5월 9일까지 1년 동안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양도세 비과세와 취득세 중과 배제 인정을 위한 일시적 2주택자의 이 종전주택 처분 기한을 1년에서 2년으로 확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양도세 비과세에서는 세대원 전원이 전입을 해야 되는데요. 이 규정도 삭제되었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이 중과 유예가 되고 있는데요. 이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처분을 선택할 때 이 몇 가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이 6월 1일 전에 양도를 하거나 증여를 하게 되면 그만큼 재산세나 종부세의 절세 기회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6월 1일이 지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나간 거고요. 두 번째는 이 매도 타이밍을 따져봐야 됩니다. 전 세계적인 이 고물가로 인한 급격한 금리 인상, 그리고 이 대출 제한, 15억 초과는 아예 안 되고 있죠. 이 급변하고 있는 시장 변화에 따라서 이 매도 타이밍을 잘 따져봐야 됩니다. 세 번째는 이 똘똘한 한 채와 아니면 다주택자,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자산 포트폴리오를 추구해 나갈 것인지를 고민해 봐야 됩니다. 네 번째는 이 지방이나 비핵심지에서는 이 매도 물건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핵심지 수요는 증가하고 있고요. 더욱더 차별화되고 양극화가 심해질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 다주택자 중과 유예로 인해서 이 부담부 증여가 유리합니다. 이 부담부 증여를 하게 되면 이 증여자는 이 전세금이나 이 대출금이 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세를 내야 되는데, 이 증여자 입장에서 1세대 1주택자가 아니고 다주택자였다라고 하면 이 전세금이나 대출금에 대한 양도세가 중과됐었죠. 하지만 지금은 이 중과가 유예되고 있기 때문에 일반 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담부 증여가 상당히 유리합니다. 여섯 번째는 이 연 2회 이상 양도를 하게 되면 그 양도 차익은 모두 합산해서 과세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의를 해야 됩니다. 합산이 되게 되면 이 세율이 그만큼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주택자 중과 이 유예는 1년 이후에 내년 5월이 되겠죠. 추가로 1년 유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내용을 종합적으로 따져보고 이 다주택자들은 이 처분을 선택하려고 할 때 신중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 세제 분야의 보유 단계 내용입니다. 이 재산세와 종부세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 재산세는 1세대 1주택자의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60%에서 45%로 하향시키겠다고 합니다. 이 재산세 과표를 구할 때 이 공시가격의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존의 60%를 45%로 낮춰서 곱하게 되면 그만큼 과표가 낮아지겠죠. 그러면 재산세는 낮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재산세 부분은 다주택자는 해당이 없습니다. 1세대 1주택자에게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부세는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100%가 올해 적용이 되는데요. 60%로 하향 조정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한시로 1세대 1주택자에게는 특별공제 3억 원을 도입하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1세대 1주택자의 경우에는 이 과세 기준 금액이 11억 원에서 14억 원으로 확대되는 효과가 있겠죠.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이 60%로 하향 조정은 이 재산세와는 다르게 이 다주택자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이 다주택자에게는 매우 좋은 뉴스인데요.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이 종부세법에서 60%에서 100% 범위에서 시행령에서 정한 비율을 곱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60%를 적용하는 것은 법을 개정하지 않고도 법정 하한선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세대 1주택자 특별공제 3억 원 도입은 이 법 개정 사항으로 국회에서 민주당의 협조가 필요한 부분인데요. 이 설마 통과되겠죠? 이렇게 시행이 된다면 이 1세대 1주택자 입장에서는 이 단독 명의는 상관없겠지만 이 부부 공동명의라면 이 단독 명의로 신청해야 12억 원이 아닌 14억 원의 공제를 받을 수 있겠죠. 이 참고로 종부세 계산 방식은 이렇게 됩니다. 이 인별 공시가격 합, 이 개인별입니다. 세대별이 아니고 인별 공시가격의 합에서 이 공제금액 다주택자라면 6억 원의 공제를 해줍니다. 여기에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 60%를 곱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종부세율을 곱합니다. 그리고 1세대 1주택자라면 이 세액공제가 있는데요. 장기보유 세액공제와 연령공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공제는 이 중복 적용이 가능하고 합해서 최대 80% 공제가 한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주택 수별 보유세 모의 산출 사례가 이 경향신문 보도자료에 잘 나와 있어서 인용해 봤습니다.
먼저 1세대 1주택자 내용입니다. 이 공시가격별로 2020년, 2021년, 2022년 각각 사례를 계산해 놨고요. 특히 2022년도 올해 거는 이 현행 종부세, 개편안으로 계산해 봤을 때 종부세 각각 계산되어 있습니다. 이 기재부에서 제공한 1세대 1주택자 종부세 부담을 보면 2020년 수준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이 법과 시행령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모든 수단을 동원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F 납세자인 경우를 보면 2020년에는 743만원 대비 올해 종부세는 1541만원, 2배 이상 증가하죠. 이 딸랑 집 한 채 있는 사람도 세부담이 1년에 50%씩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매년 공시가격이 올라서 늘어나기도 했지만 이 특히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올해는 100%까지 늘어나 이 세금 부담이 만만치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책으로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60%로 대폭 하향 조정해서 이 종부세가 2020년 수준으로 환원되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조정대상 지역 2주택자 사례를 한번 보면요. F 납세자를 기준으로 이 현행 종부세와 이 개편한 종부세의 차이인 이 감면 혜택 사례를 비교해 보면 1주택자는 904만 원이 줄어들고 이 조정지역의 2주택자는 4,806만 원이 절감됩니다. 이 고가이고 다주택자일수록 감면 혜택이 커서 이 부자 감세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공시가격 합이 같더라도 이 주택수에 따라서 세금 차이를 보면, 그러니까 이 1주택자가 내는 이 종부세 1,541만 원과 2주택자가 내는 9,422만 원, 공시가격은 35억 6,300만 원으로 동일하죠. 이 차이가 무려 7,881만 원의 차이가 있고요. 공정시장가액 비율 60%를 적용하는 이 개편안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3,979만 원, 약 4천만 원 차이가 납니다. 이 단순히 주택수가 많다고 해서 경우에 따라서는 10배가 많게 부과되는 현실입니다. 이 뭔가 확실히 잘못되었다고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이 현재 종부세 부과 기준인 이 주택수를 공시가격 합, 즉 가액 기준으로 하루빨리 바꿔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주택수로 중과가 되는 이 법 개정이 되기 전까지는 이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재산세는 지방세법 시행령, 그리고 종부세는 종부세법 시행령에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 7월 중에 재산세와 이 종부세 개편 정부안을 확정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금융 분야입니다.
이 대출 규제를 이 단계적으로 정상화시키고 실수요자 주거사다리 형성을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생애 최초 이 LTV 주택담보대출인데요. 이 LTV 상한을 지역과 주택가격 소득에 따라서 이 LTV 적용을 달리 했었는데요. 앞으로는 이 모두에 상관없이 80%로 완화하고 이 대출 한도도 4억 원에서 6억 원으로 확대하겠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3, 4분기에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DSR 산정도 장래 소득을 반영하는 방식을 개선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주 단위 DSR 3단계가 7월 1일부터 적용이 되는데요. 이 실수요자의 생활자금 애로 완화를 위해 이 생활 밀착형 규제를 보완하겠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임대차 분야입니다. 이 임대차 분야는 임대주택 공급 등 이 전월세 시장 안정화가 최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건설형 공공임대, 매입임대, 전세임대 이 모든 것들을 상시적으로 이 적게 공급하고 오는 8월 이 계약갱신 청구권이 벌써 2년이 도래하죠. 이 전월세 시장 안정을 위한 이 선제적 대응 방안을 마련해서 6월 21일 날 임대차 시장 보완 방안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새정부 부동산 정책 방향을 요약해보면 이 주거 안정이라는 큰 틀 안에서 이 주택 공급 확대와 세제 개편 등을 통해 부동산 시장을 정상화시키겠다. 그리고 특히 세금으로 부동산 시장을 관리하지 않고 조세 원리에 맞게 정상화하겠다라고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이 같은 정책 방향은 이 현재 과도한, 아니 이 징벌적인 세금과 그리고 주택 공급 확대를 억제하는 이 과도한 규제로 인한 이 거래 절벽 상태의 부동산 시장의 청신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윤정부 첫 번째 부동산 정책이 6월 21일 화요일이죠. 분양가 상한제와 임대차 시장 보완 방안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면 자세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콘텐츠를 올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